안녕하세요. 양정열의 클래식 톡톡을 진행하게 된 성악가 양정열입니다. 먼저 클래식 톡톡은 클래식 아티스트, 성악가, 뮤지컬 배우 등을 초대해서 그들의 신앙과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는 토크 콘서트 형식의 프로그램인데요. 오늘 클래식 톡톡의 첫 번째 게스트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유학을 했고요. 독일 자브뤼켄 국립 오페라 극장 단원을 역임하셨고 고음의 명확하고 또렷한 발성과 음정으로 관객을 매료시키고 있는 세계적인 소프라노 안젤라 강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주의 집으로 인도하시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맑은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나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그 의의 길로 인도하는도다. 사망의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나를 위해 잔치를 베푸시고 내 뿔에 기름을 부으시니 나의 잔이 넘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놓이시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 내가 여호와 집에서 영원히 살리라. 영원히.
클래식 톡톡의 첫 게스트로 참석해 주셨는데요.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소프라노 안젤라 강입니다.
네, 저와는 다양한 공연을 통해서 이렇게 자주 뵙기도 하고, 그런데 이런 자리에서 또 이렇게 격식을 갖추고 만나게 되니까 더 반가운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laughs> 예, 소프라노 안젤라 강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매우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및 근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소프라노 안젤라 강으로 작년에 크로스오버 음반을 제작을 했고요.
네.
본명은 강민성입니다.
네.
그리고 학교는 부산예술고등학교를 시작으로 연세대학교, 독일 뮌헨 국립음대, 그리고 밀라노 아카데미에서 수학을 했고요. 또 다시 독일 극장으로 가서 오페라 가수로서 활동을 하다가 귀국을 하였습니다.
네. 네, 자브리켄 테아터.
네, 자브리건.
맞죠? <laughs> 예.
네.
성악을 처음 시작하시게 된 그 계기가 궁금한데요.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겠어요?
제가 처음에 어렸을 때 굉장히 노래와 춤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네.
그때 당시 집안 사정도 그랬고 음악을 시작하기에 이렇게 형편이 좋지를 않아서 전혀 엄두도 못 내고 있다가 중학교 때 학교에서 그냥 경연대회를 선생님이 추천하셔서 아무것도 배우지 않은 상태로 나갔는데 거기에 이제 예술고등학교에 출강하시는 교수님이 오셔서 명함을 주고 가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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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그래서 아, 이런 예술고등학교라는 게 있구나 해가지고 그때부터 부모님을 <laughs> 졸라서 음악만 시켜주면 정말 열심히 잘하겠다고 해서 네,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네. 저도 똑같은 경험을 했는데 예술고등학교를 가는 그 찾기를 몰라가지고 예, 예술고등학교를 어떻게 가는지 몰라서 예, 그래서 못 가고 인문계를 그냥 예, <laughs> 인문계를 그냥 갔습니다.
<laughs> 찾기를 모르셨구나. 네. 저보단 나으시네요. <laughs>
저도. 예. 음악 활동을 시작하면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아요.
에피소드야 워낙 많지만 제가 가장 아찔했던 순간이 있는데요.
음, 음.
독일 극장에서 활동을 할 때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라고 있었어요.
<gasps> 어, 네.
그 뮤지컬을 1년에 한 편을 극장에서 꼭 올려야 하는데 뮤지컬 배우들이 출연합니다.
아,
그래서 저희 성악가들은 조연이나 엑스트라로 많이 함께 하는데요.
그렇죠. 음, 음, 네.
저도 이제 주인공 파트너와 조연을 하고 있는데 다 같이 궁중 댄스를 높은 2층 단에서 추는 게 있어요.
음, 네. 아,
근데 그 단에서 궁중 댄스를 추고 있는데 갑자기 앞이 새하얘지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아, 이러다가 무대에서 쓰러질 수도 있겠구나.
음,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까 연기를 하는 듯이 하면서 무대 밖을 나갔는데 나가자마자 그 자리에서 정신을 살짝 잃고 쓰러졌어요.
음, 어, 어,
근데 모든 스태프들이 의사며 경찰이며 그 극장에는 늘 경찰이 있거든요.
예.
스태프들이 다 와가지고 저를 부축해서 대기실로 옮기더라고요.
음,
근데 특이했던 거는 콜라를 가져오라고 의사가.
음. 콜라를?
네, 혈당을 재보니까, 혈압을 재보니까 너무 낮아가지고 그 당을 빨리 올리기 위해서 콜라를 섭취해야 됐었나 봐요.
아, 어, 네. 저희도 지금 콜라 한 잔 마시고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아, 네, 너무 좋은데요. <laughs> 콜라가 있으시면 한 잔.
네.
네, 그래서 콜라를 마시고 좀 쉬었다가 이제 다시 나갈 수 있는 상태를 보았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그때 제 언더커버가 있었는데 언더커버가 빨리 옷을 탈의를 하고 제 대신 올라가서 그 극을 마무리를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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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알고 보니까 나중에 전염병이 잠깐 돌았더라고요.
음,
돌림병 있잖아요.
음, 네, 네.
옮기는 거. 그래서 물만 마셔도 화장실을 한 일주일씩 가고 너무너무 힘들었죠.
음, 어, 거의 장티푸스 수준인데요.
네. 그게 굉장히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laughs> 네.
저도 지킬 앤 하이드는 뭐 요즘도 뭐 공연하고 있지만 저도 두 번 출연했었어요.
네. 어,
한국에서. 그래서 10년 간격으로 두 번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성악가들이 이렇게 뮤지컬로 또 할 수 있는 그런 장르이기도 해요.
네. 오, 네. 그쵸. 네, 네.
오페라 유령, 지킬 앤 하이드.
네. 네.
그걸 독일 극장에서 하셨네요.
네.
네.
독일 극장은 좀 특이했던 게 오페레타와 뮤지컬을 1년에 한 편씩을 꼭 올리고요.
네. 음, 아, 음,
전문 배우들이 따로 있어요. 그 독일 전반에 돌고 있는 그런 배우들이 와서 공연을 합니다.
음, 네. 자, 요즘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면서 활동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그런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성악만 하셔도 충분히 유명해질 수 있고 성공할 수 있고, 그런데 굳이 장르를 왔다 갔다 하면서 하시는 그런 이유가 있나요?
음. 그 예전에는 사실 뮤지컬도 잘 몰랐었고요. 제가 클래식 하면은 노래할 수 있는 게 오페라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그렇죠.
오페라는 이제 고전을 답습하고 배우고 연주를 재현을 하는 거잖아요.
예.
네, 그래서 굉장히 틀에 맞춰줘야 되고 그 법칙이라는 거에 따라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요즘 세대가 굉장히 자유롭고 시대가 급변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따르다 보니까 콜라보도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고 저도 그런 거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발성적으로 연구도 하다 보니까 꼭 그렇게 틀에 맞춰진 걸 하지 않아도 다른 장르로도 훨씬 관객들과 소통을 잘 할 수가 있구나 이런 걸 많이 느끼게 되면서 이제 크로스오버 같은 장르들에게 관심을 많이 쏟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반도 내셨다고 들었는데,
네, 그것도 이제 작년에 굉장히 유명한 그 가요 작곡가님 황성재 씨라고 계시는데 나가수나 불후의 명곡 등 많이 편곡을 하신 분이에요.
네, 네, 음, 네,
그분을 일부러 찾아가서 성악을 아직 접하지지 않은 분인데 저와 둘이 대면을 해가지고 거기 크루들과 함께 저의 스타일에 맞춰서 작곡해서 신곡을 한 곡 내고요.
음, 네, 음, 네, 음, 음,
나머지 곡들을 편곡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저만의 스타일로 곡을 냈습니다.
음, 예. 아, 요즘 이렇게 크로스오버 쪽으로 가는 성악가들이 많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런 그 융합, 일종의 융합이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져서, 이제는 뭐, 오페라가 됐든, 뮤지컬이 됐든, 연극이 됐든, 어떠한 장르를 가리지 않고, 좀 이렇게 실력 있는 성악가들이 많이 진출했으면 좋겠다라는, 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성악가의 꿈을 꾸고 있는 그런 분들에게 이것만큼은 잊지 말아라 하는 조언이 있다면서요?
아, 조언이라기보다는 저희 고등학교 은사님이 해주셨던 말씀이 매우 기억에 남는데요.
네. 네네.
제가 어렸을 때 너무 열심히 성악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도 끝까지 누가 더 열심히 하느냐, 끝까지 가는 사람이 성공한 것이다라고.
맞아요. 네. 같은 선생님인가? 저도 그런 얘기 들었는데.
아, 그러셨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 말씀 해주셨던 것을 계속 기억하면서 유학생활도 지나고 계속 열심히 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맞아요.
네.
왜냐면은 이렇게 끝까지 하지 않고 중간에 포기하고 다른 것으로 가고 다른 장르로 가고 하니까 정말 마지막에 남은 finalist들은 많지가 않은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끝까지만 하면 성공한다.
네. 그리고 어떤 일이든, 네, 그렇게 열심히 해보지 않으면 성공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
예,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자, 오늘 오프닝 때 들려주신 찬양이 있는데요. 그 찬양을 선곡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9절인데요.
네.
제가 가장 은혜를 받고 또 가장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네.
그리고 구절 구절들이 내가 사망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 나에게 두려움을 없애주시는 그 주님을 믿고 간다는 그 말씀 자체가 저한테는 매일매일 너무 힘이 되고 좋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듣고 은혜 받으셨으면 하는 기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소프라노 안젤라 강의 비전과 그리고 이 자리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기도 제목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사실 민주평통 홍보대사로서 일을 하고 있고요. 최수종 씨도 계시고 여러분이 많이 계세요.
네. 연예인들, 예술가들 이렇게 다 모여서 통일을 준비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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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악인도 있고, 네, 그렇죠. 통일에 대해서 이제 문화예술인들이 조금 접근하기가 더 쉽지 않나 그런 쪽으로, 그리고 좀 마음을 오픈하기도 쉽고, 네, 딱딱한 분위기를 좀 유화시켜줄 수도 있고 훨씬 좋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맞아요. 저는 삼지연 관현악단 왔을 때 너무 좋았어요. 예.
네, 그런 종류죠. 저희도 공연을 많이 했었는데요.
네. 네.
그래서 그곳에 있다 보니까 통일에 대해서 훨씬 더 관심이 많아지고, 또 이렇게 북한 영화가 얼마 전에 있었는데 OST를 제가 불렀어요.
네. <gasps> 정말요?
네, 거기에 네, 찾아보시면 나올 텐데 <laughs> 그런가요?
오. 오늘 딱 그걸 불렀으면 더 좋았을걸? 예.
<laughs> 네, 영화 제목이 태양 아래라는 그 현 시대의 그 모습을 촬영을 해서 러시아 감독님이 촬영해가지고 올린 건데, 사실 많은 편집들이 있고 좀 가식적인 부분도 많고 그 북한에서 꾸며서 촬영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예. 네. 네.
그런데 그것을 폭로하고자 만든 영화인데 거기에 이제 조금 슬픈 그런 OST로 노래를 하면서 이렇게 북한 영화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보게 되고, 또 얼마 전에는 탈북민들을 케어하는 그런 교회를 알게 돼가지고 또 거기에 탈북한 어린이들 그 전문 어린이 합창단 아닌데 합창단들이랑 지휘도 하고 하면서 교류를 많이 했어요.
네. 네. 아, 음, 음, 네. 음, 음, 네.
그런데 이제 거기서 보니까 이 북한의 실정은 우리나라와 너무나도 다른 거예요.
음, 음, 그렇죠.
너무 말할 수 없이 다른 부분들이 많고요.
네.
네, 거기 아이들이 너무 불쌍해요. 눈도 심지어 대화할 때 마주치지 못하고 시선을 피하고 이렇게 많은 상처들을 안고 있는 아이들이 많은데 그런 남한과 북한이 이렇게까지 달라야 하나, 같은 언어와 같은 음식과 같은 생각들을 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빨리 평화통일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기도 안에서 탄탄한 그런 근본적인 어려움이 없이 기도 안에서 좋은 길이 열려서 평화 통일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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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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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음악하는 청소년들, 또 청년들, 이런 분들이 많이 신앙심을 갖지 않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네. 네.
근데 저는 음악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위험하거나 이렇게 좀 시달리는 게 많을 수 있다라는 장르라는 걸 느꼈거든요, 음악이.
음, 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문화적으로 소통이 가장 가깝게 될 수 있는 것도 음악이지만 가장 위험한 걸 전달하기에도 음악이 많이 이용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어렸을 때부터의 교육이 중요한 것 같아서 크리스찬 중심으로 학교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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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지금 기도 중이긴 하지만 도와주시는 분들 많이 계신다면 학교를 좀 설립을 하면 거기서 후학들을 많이 양성하고 그렇게 하고 싶은 것이 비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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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1회에서 돈이 없어서 음악을 못하거나 또 이렇게 재능이 있는데 예술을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예술 장학재단을 하나 만드는 게 꿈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네. 아, 네네.
그런 장학재단을 만들어서 이 학교를 세우고 하면 되겠네요.
네, 그러네요.
예, 그럼 다 이루어지겠네요.
뭔가, 네, 1, 2, 이제 3회에 또 출연하실 분도 기대가 되는데요.
예. 예, 이제 3회 또 오신 분한테 또 해가지고 우리가 다 힘을 합쳐서 뭔가 해보자.
<laughs> 네, 네.
예, 이러면.
이제는 함께 가야 될 때인 것 같더라고요.
예, 정말 좋은 분들이 많이 출연하시고 또 이곳에서 또 비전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자리에서 묵묵하게 헌신하시고 또 큰 뜻을 펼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예, 계속해서 준비하신 곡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예, 그걸 감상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그대 꿈 가만 가만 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뭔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뭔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꽃으로 서 있을게.
In a while, in a while, every moment now returns. For a while, soon all heart, how each memory softly burns, facing new brings me new tomorrows. I think of for yesterdays, how they led me to this very hour, how they led me to this place. Every touch, every smile you have given me in care. Keep in heart, always I now be treasuring everywhere. And if life should come to just one question, do I face this moment true? No trace of sadness, always with gladness I do. Now a song that speaks of now and never beckons me to someone new. Unexpected, unexplored and seen, filled with promise coming through. In a while, in a word, you and I forever change. Love so clear, never blurred, has me feeling wondrous And if life should come to just one question, do I face each moment through? No trace of sadness, always with gladness I do. Never with sadness, always with gladness I do.
이 방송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이 뜨거운 열정을 가진 소프라노 안젤라 강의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셨으면 좋겠는데요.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